한번 살 때 확실하게 비싼 거 사라. 가죽은 좋은 거 사라. 코트 좋은 거 사면 평생 입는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탄올입니다. 진짜 대표적인 속설 하나 이야기 좀 드리려고 하는데, 코트, 가죽 자켓 사려면 좋은 거 사라. 이거는 진짜 자주 들으셨죠? 예를 들어서 유니클로, 무텐다드에서 코트를 구매한다면 그거 구직포나 다름이 없다. 가죽 자켓 살 거면 최소 사십은 써라. 그 이하는 쓰레기다. 돈 낭비다. 그리고 이백쯤 주면 평생도 입는다. 진짜 터무니없는 말입니다. 뭐 일단 무텐다드에서 만드는 코트는 업계 관계자들도 이 가격에 이 퀄리티를 뽑아내는 건 어렵다, 놀랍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일부 아이템은 규모의 경제를 확실히 보여주는 제품들이 있고, 그걸 빼고도 평생 입으라는 말이 진짜 문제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참 무책임한 말이에요. 근데 특정 사람들이 이상한 사상을 자주 커뮤니티에서 퍼뜨리곤 합니다. 옷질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본인 취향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특정 갈래 졸업급 아이템을 구매를 하죠? 내가 전사가 될지 마법사가 될지 모르는데 중간 등급 무기는 필요가 없다면서 합리적인 종결 무기를 먼저 하나 사고 시작을 하라는 소리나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일단 활을 샀는데 큰 뒤에는 마법사가 하고 싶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건 누가 책임져요? 이거 사버린 나에 대해서. 자꾸 옷을 좀 일찍 접해본 사람들이 뉴비한테 이상한 회초리를 쳐요. 야, 그거 너 잘못 사는 거야. 돈 낭비야 너. 이왕이면 그럴 거 뭐 평생 입을 뭐를 사겠다. 이런 식으로 댓글 달고 뭐라 뭐라 하는 건데 다들 아시죠? 아는 사람들은 그런 말 안 해요. 평생 입을 수 있는 옷 묻겠습니다. 평생 입을 수 있는 코트라는 게 솔직히 존재합니까? 코트 다 뻔해 보이지만 뻔하지 않아요. 아시죠? 코트 유행이 얼마나 크게 변하는지. 싱글, 더블 이런 거 사이에서도 유행이 큰데 견장이 달리고 벨트를 매고 라펠의 크기, 단추의 크기 이런 디테일들도 전부 유행이고, 거기에 더해서 기장감, 소재까지도 전부 유행이에요. 취향이 변하지 않고 특정 하나 스타일만 입는다면 뭐 그럴 수 있어요. 하나의 스타일을 평생 입는다면 평생 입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본인 성격일 수도 있고, 다양한 스타일을 좋아할 수도 있고, 그리고 확고하게 내 스타일을 정하는 성격이더라도 몇 년 지나면 그게 다른 취향이 될 수가 있어요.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자주 그러죠. 내 취향이 살아있는 생명체 같다고. 이런 게 정말 좋고 잘 어울려서 평생 입을까 했지만 어느새 좀 더 덜어내거나 더 담아내는 쪽으로 바뀌고 있다고. 근데 어떻게 내 미래를 예측해서 내 미래의 최종 아이템을 미리 삽니까? 당장 작년에 사서 좋아하던 아이템도 내년에는 마음에 안 들 수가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말할 수 있냐 이거죠. 루이스 레더, 로로피아나 이런 거를 산다고 해서 그걸 좋아하는 취향으로 내 마무리까지 매듭이 지어질지, 아니면 계속 다양한 것을 추구하게 될지, 애초에 그 스타일이 나한테 계속 어울릴지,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불확실한데 말이에요. 고로 중간 가격대의 제품들을 무지성으로 내려칠 수는 없어요. 설령 artificial leather라고 하더라도 가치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각자 원하는 옷을 산 뒤 마음에 안 들면 그건 안 사면 되는 거고, 마음에 들었으면 그쪽으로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청바지도 마찬가지예요. 유니클로, 리바이스, 풀카운트, 코모리 각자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마음에 드는 이유는 사람마다 갖가지 다른 거죠. 평생 입을 옷이라면서 다짜고짜 하이엔드만 추천하고 그게 전부인 양 사상을 주입하는 일은 없어야 하고, 애초에 듣는 사람도 구매할 준비 중일 때 당장 내가 원하는 게 뭔지 그건 자신만이 알거든요. 아이쇼핑 쭉 하시면서 내 마음에 드는 제품으로 진행하는 게 맞아요. 이곳저곳에 너무 물어봐봐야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 과정이 있어야 종결템의 의미가 생기는 거죠. 나만의 사랑스러운 제품을 찾아가는 그게 패션이니까요. 누군가에게는 유니클로가 최고의 평생 옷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에게는 데드스톡 마르지엘라가 평생 옷일 수도 있는 거지. 정답이 없다는 겁니다. 너무 쉽게 단정 지으려고 하지 말고 또 내 자신이 너무 쉽게 단정 지어지는 것에 대해 아쉬움을 느끼는 게 하나의 멋이라고 생각합니다. 에탄올이었습니다. 원래 테토남 패션 다루려고 했는데 이상한 글 하나 보고 마음에 안 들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